엉금엉금 뽕나무 위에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외로운 삭개오, 오늘은 너희 집에 쉬어가리라. 예수님 어서 오세요. 즐거운 삭개오. 모두 모두 나눠줄래요? 키 작은 삭개오, 슬픈 사람 도와줄래요? 평안한 삭개오, 오늘날 너희 집에 구원이 있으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즐거운 삭개오.
여러분, 예수님 소식 들으셨어요? 예수님께서 평생 눈이 안 보이던 장님의 눈을 번쩍 뜨게 해주셨어요.
맞아요. 또 예수님은 옆 동네에 죽은 나사로도 다시 살아나게 해주신 분이세요. 예수님 꼭 믿으세요.
얘들아,
예수님 오셨네요.
예수님, 오늘은 어디로 가실 건가요?
제자들아, 너희들 혹시 여리고라고 들어봤니? 오늘 우리는 여리고를 갈 거란다.
아, 예루살렘 바로 위에 있는 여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 가시는 곳이라면 당연히 저도 가야죠. 어디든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래, 얘들아, 우리 오늘 여리고로 가자. 거기에 꼭 만날 사람이 있어.
꼭 만나야 할 사람이라고요? 누굴까? 궁금하다.
아, 맞다. 예수님, 여리고에 유명한 세리장이 있는데요. 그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억지로 세금을 내게 하는 아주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그 사람 엄청 나쁜 사람이에요. 제 돈도 저번에 많이 빼앗아갔어요.
너희들 혹시 삭개오를 말하는 거니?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수님, 삭개오를 아세요?
그럼 알지. 너희가 말한 바로 그 사람, 삭개오를 만나러 가는 거란다.
네? 헐, 삭개오를 만나러 가신다고요? 예수님, 삭개오에 대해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제가 봐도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예수님. 그 사람 생긴 것도 볼품없이 키도 작은데 왜 그 사람을 만나러 가세요?
<laughs> 나도 잘 안단다. 그런데 꼭 만나러 가야 해.
어휴, 너무 배고파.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우리 집도 마찬가지야.
나는 벌써 3일씩이나 굶었다고. 이제 마지막으로 먹을 쌀 한 그릇밖에 없어.
아휴, 세금만 적었다면 우리 가족 모두 행복했을 텐데 말이야.
<laughs> 우후. <laughs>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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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최고야. 이 세상에서 돈이 최고야. 세상 모든 걸 할 수 있는 나는 돈, 나는 돈, 돈이 최고야. <laughs> 내 이름은 삭개오. 난 돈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얼마나 좋아하냐고? 어마어마어마하게 좋아한다고. 자, 그럼 오늘은 또 누구의 돈을 빼앗아 볼까? 저기 누가 보이네? 야, 니네 이리로 와봐.
안 돼! 삭개오다! 빨리 도망가자!
어이, 너네 세금 냈어, 안 냈어? 너네 아직 세금 안 냈지?
죄송해요. 아직 돈이 없어서 세금을 못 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희들 먹을 밥은 있고 세금 낼 돈은 없단 말이야?
아니에요.
딱 한 끼 먹을 쌀만 남았단 말이에요.
어허, 내 말은 곧 왕의 말씀이야. 너네 그 쌀이라도 내놔. 안 내놓으면 왕께 다 일러 바칠 거야.
제발 이러지 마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안 돼요.
이리 내놔.
주세요.
왜 이래? 내놔. 내놓으라고.
안 돼요. 주세요.
<laughs> 그러게 얌전하게 주지 뭘 그렇게 힘을 들여. 어디 보자. 에이, 얼마 없네. 팔면 얼마 나오지도 않겠구만.
예수님이 오셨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연예인이 왔나? 혹시 BTS?
예수님 지나가십니다. 모두 비켜주세요.
뒤로 뒤로 물러나 주세요.
어? 예수님이다. 예수님! 예수님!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파. 아니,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날 밀치는 거야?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그래? 이짜, 이래도 안 보이네. 아, 궁금한데 어떡하지? 저기 얘들아, 이 쌀도 다 돌려줄 테니까 잠시만 좀 비켜봐. 에이, 키가 작아서 잘 안 보이네.
하, 됐어요. 예수님이 앞에 계시는데 이 쌀이 무슨 소용이에요? 다 가져가세요. 난 예수님만 계시면 이 쌀도 돈도 다 필요 없어요.
아니, 이 세상에선 돈이 최고일 텐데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사람들이 돈보다 저 예수님을 더 좋아하는 거지? 정말 궁금한데 얼굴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아, 그런데 사람들이 길도 안 비켜주고 정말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어? 여기 나무가 있네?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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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도 짧은데 나무에 오르려니 힘드네. 아, 저분이 예수님이시구나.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 난 내 이름을 알려드린 적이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아시는 거지?
삭개오야, 나무 위에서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야겠다.
예수님, 저희 집에 오신다고요? 예수님이 저희 집에 오시면 다른 사람들이 싫어할 거예요.
아니, 왜 저런 나쁜 사람 집에 가시지?
맞아. 난 삭개오보다 착한데. 우리 집에는 한 번도 안 오셨는데.
내 돈을 빼앗고 친척의 돈도 다 빼앗아간 나쁜 사람인데.
그러니까 말이야. 도대체 왜 저런 나쁜 사람 집에 가시는 거지?
예수님, 예수님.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왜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 사실은 제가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아무도 제 집에 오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삭개오야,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그래서 너희 집에 구원을 주러 왔단다.
네? 저를 구원해 주신다고요? 아니에요, 예수님. 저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란 말이에요.
삭개오야, 나는 너와 같은 죄인들을 구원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거란다. 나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단다.
<laughs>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 그래. 오늘 너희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
예수님, 감사해요. 저 같은 죄인에게 구원을 주시다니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은 돈을 4배로 갚을게요. 그리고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삭개오야, 너도 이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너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란다.
자, 삭개오야, 나를 따라오너라.
네, 예수님. 저도 예수님 가시는 길 어디든지 따라갈게요. 아, 맞다. 내가 너희들 돈도 다 빼앗아 갔었지? 이제 모두 돌려줄게. 그때 너무 미안했어. 사실 내가 너무 나쁘게 살아왔어서 예수님을 따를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자격 없는 나에게 먼저 찾아와 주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셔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된 것 같아. 나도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야.
아, 진짜? 너 너무 고마워. 너무 나빠서 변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아 착하게 변화되었네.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다. 삭개오야, 이제 예수님 따라 같이 가자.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성경학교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아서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안녕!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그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